반튜브.
어떤 놈이야?
잡았어요.
저기였어. 스나야게.
잡았어.
아소!
A 하나 컷.
얘 들어왔네? 안 들어왔네? 뭐 들어왔네?
드론 컷.
중앙 컨테이너 제거했어요? 무서워요.
어디 가세요?
대탄 났어. 내 머리.
어디가?
아, 다리 걸렸어.
<laughs> 너 뭐야? <laughs> 멍 때리고 있네.
잡았어. 뭐야, 어떻게 잡았냐?
여기다.
그 옆에.
빰.
그치.
빰 못 들어왔어.
아, 설대, 설대.
살때 살때 살때.
3대
아, last 하나 남았어. 3대.
나이스.
A 빰.
헬로 들어가요? B.
A 밀렸어. 백사. 백사 컷. 뭐야?
Nice.
안 밀렸어. 닌자 컷.
졸라 있고.
이게 뭔 총이야, 이거?
블루 컷. 어. 상자 들어왔는데. 블루 하나 더.
아군 뒷 못 가고.
블루 컷. 저 P1이에요. 상자. Last.
피했어, 마인.
응? 하나 피했어?
오, 깜짝아.
피했어!
어.
와우. 이거 나 백업 갈게. 봐줘.
나 삼거리 보고 있어.
아, 그래?
밴 다 잡았어.
Top, 아, 메인인가?
메인.
메인인 거 같은데?
메인이야, 메인.
Top인 것 같은데?
아, 헤드로 맞았는데?
다 죽었어?
네.
걔는?
네, 사이트는 다 죽었고 아직 걔는 있어.
잡았어.
하나 더, 하나 더.
메인?
메인.
사이트 하나?
사이트!
사이트 들어왔어.
사이트 빰?
응. 가지마.
설었는데?
설하네.
가지마, 가지마. 어?
얘 피 좀 깎았어요, 저가. 사이트.
사이트 안쪽에.
42 해치로 사이트. 네, 3만이에요.
잡았어.
Nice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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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Nice shot 끝. Nice, nice.
아, sorry, sorry.
뭐, 단행 올길 뭐야?
미친!
미친. <laughs>
녹화했어?
녹화했어!
아, nice, nice.
<laughs> 차차, 차차. 혹시 여기까지 온 김에 요거랑 요것도 구독도 댓글도 어? <laughs> 해줘.